인솔은 이제 원래 발을 아치 본인이 갖고 있어야 될 아치들이 있는데 사람이 움직이면서 발을 가만히 있지 않잖아요. 체중도 버텨야 되고 운동도 해야 되고 발을 써야 되고 걸어야 되고 하면서 발을 쓰는데 발의 근육들이 약해지면서 아치들이 많이 무너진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런 무너진 아치들을 서포트해주는, 어떻게 보면은 개선을 시켜주는 효과를 주는 그런 깔창이라고 보면 돼요.
아,
일반 운동화용 그냥 플랫한 깔창이 아니고 발 모양에 맞춘 커스텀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스키뿐만 아니라 일반 운동화, 구두, 스포츠, 뭐 골프화라든지 뭐 축구화, 농구화 이런 데 이제 기본적으로 깔창이 있는 모든 신발에 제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일반 신발에도, 예. 어,
네, 전체적인 압력을 볼 건데요. 일단은 이 압력을 측정하는 장비 위에 올라서 한번 서보실게요. 네, 평상시 이제 스탠스로 이제 자연스러운 상태로 이제 자세를 취해 주시고, 어, 왼발을 조금 더 앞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네, 네.
네. 지금 뒤끝 라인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음. 지금 중심이 이제 맞은 상태고, 이제 앞에 보고 이제 십 초 정도 촬영을 할 건데, 어, 촬영이 끝나면은 말씀을 드릴게요. 촬영은 끝났고요. 잠깐 한번 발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뭐 정확한 건 이 위쪽 이, 이 장비 위에서 쓰면 되는데, 일단은 올라가기 전에 그냥 육안으로 먼저 발의 상태를 먼저 보는 건데, 지금 김현민 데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스키를 탈 때만 인솔을 썼지만 어, 일반 분들보다 스키 부츠를 신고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그동안 써왔던 인솔의 영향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정렬 같은 상태는 지금 굉장히 좋은데, 어, 제 오른쪽 발, 김현민 데몬 이제 평소에 조금 통증이 있었던 이쪽 부위들 보면은, 어, 정렬이 왼쪽 발보다는 오른쪽 발이 조금은 더 틀어져 있기 때문에 이쪽이 조금 더 영향을 더 많이 받았을 수도 있어요. 어, 그리고 지금 찍힌 이제 압력을 봤을 때는 굉장히 이제 하이 아치, 아치 중간 부분에 아치가 압력이 거의 없는 굉장히 높은 발을 갖고 있는데, 지금 서서 보면은 아치가 거의 무너졌죠. 네. 거의 이제 압력을 한번 실어보세요. 음. 아치가 찍힌 압력보다 많이 없어 보이는 상태야. 이제, 어, 평발화 돼가고 있는 그런, 음, 그런 상태고, 이런 것들을 꾸준히 뭐 스키 탈 때도 중요하지만 평상시에 더 관리를 하면은 겨울에 더 좋은 이제 영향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여기 한번. 지금 여기 올라가는 거는 이제 육안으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내가 보기 위해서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 음.
거울이 밑에,
압력이 이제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시각적인 장비라고 보면 돼요. 자, 이제 무릎을 굽혀봐요. 음.
이런 움직임을 취해보면서 발바닥에 찍혀있는 이런 압력들의 변화를 눈으로 보고 어떤 식으로 인솔을 제작을 해야 될지 체크를 하는 곳이라고 보면 돼요. 이제 먼저 다시 무릎을 쭉 내려오고, 이제 내려오면서 무릎의 움직임이라든지 발목의 움직임, 아치 이런 것들을 보는 곳이에요. 지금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밸런스는 괜찮은데 아까 말했듯이 오른쪽 발이 조금 일자로 내려오지 않고 안쪽으로 좀 들어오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쭉 내려오면서 조금씩 발 아치 모양도 이쪽이 내려오면서 더 많이 무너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움직임을 봤을 때 이런 변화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 오른쪽 발이 아치가 더 확실하게 무너졌다고 볼 수가 있고, 이제 인솔 작업을 할 때 이쪽을 중심으로 이제 더 작업을 할 거고, 이 깔창은 이제 레이스형, 스키 부츠에 들어가는 레이스형 깔창으로서 좀 이제 좀 얇게 제작되고 견고하게 받쳐줄 수 있는 그런 목적이라고 보면 돼요.
네.
부츠도 라스트라는 스펙이 있잖아요.
네.
그 이제 발볼 넓이 이런 것들이 보면은 넓은 모델이 있고 좁은 레이싱 부츠 이런 데 들어가는 좀 작은 모델들이 있어요.
네.
이제 두께적인 차이도 있지만 어, 중요한 거는 이제 들어갔을 때 피팅감 이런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물론 이제 레이스용 부츠에 기존의 두꺼운 깔창들을 이제 못 쓰는 건 아닌데, 지금 같은 경우는 월드컵 부츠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쓰면 아무래도 불편함들이 조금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레이스용 전용으로 쓰는 게 맞고, 네, 이걸로 제작을 하면 되는데, 어, 먼저 발 사이즈부터 먼저 체크를 해야 되고, 사이즈가 괜찮으니까 이걸로 제작을 하면 될 거예요.
네.
이제 진공으로 딱딱하게 만드는 건데, 음, 발 모양을 기억을 해줄 수 있는, 이제 공기를 넣으면 물렁해지고, 어, 공기를 빨아들이면은 음, 딱딱해져서 모양을, 아치 모양을 살려줄 수 있는 그런 팩이라고 보면 돼요.
오, 오늘 뜨는 거, 오늘 뜨는 거.
이제 다리에 이제 정렬, 몸의 정렬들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엉덩이도 조금 이쪽으로 빼주세요. 음. 보면은 지금 김현민 데몬 같은 경우에는 정렬 자체도 각 왼발의 중심, 오른발의 중심, 이제 몸의 중심으로 이제 중심들이 움직임을 나타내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발에서 뿐만이 아니라 이제 무릎, 골반 이런 것들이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왼쪽 발의 중심이 뒤로 가 있는 게 그대로 골반으로 와서 비틀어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실제로 스키를 탈 때도 이제 스키는 좌우 대칭 운동이기 때문에 왼쪽 턴, 오른쪽 턴이 똑같을 수 없잖아요.
네.
이런 것들로 타이밍의 차이가 나고, 그런 것들 근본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몸의 중심을 먼저 맞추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하죠. 그런 걸 도와줄 수 있는 게 이런 인솔. 일단 기본적으로 발의 아치에 맞춰서 제작을 먼저 발 모양을 뜨는데, 그런 나중에 움직임, 이런 것들은 이제 잠시 후에 손을 보면서 제작을 할 거예요. 굉장히 하이아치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빈 곳을 넣는다기보다는 기본적인 원래 발의 지금의 그 모양 그대로 뜨면은 지금 현상 유지밖에 될 수는 없거든요. 네. 물론 나빠지진 않겠지만 그냥 단순하게 빈 곳을 채워서 넣는 것보다는 원래 본인이 갖고 있어야 될 발, 지금 무너진 상태의 발이 아니고 갖고 있어야 될 발 모양들을 맞춰주면서 어, 신체의 밸런스들을 잡아주는 거라고 보면 돼요. 좌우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맞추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라고 보면 돼요. 네. 음. 제가 아까 테스트했던 부분들, 좀 많이 무너졌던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잘 채워주면서 작업을 까지 이제 이런 작업들을 한 게 무너진 아치들을 보강해주는 그런 작업이라고 보면은, 발가락 들어볼게요. 움직임에 대한 것들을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일어나 볼게요. 어, 지금 김현민 데몬 같은 경우에는 이쪽 골반이 조금 뒤로 빠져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까는 이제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왔던 그런 움직임들을 잡아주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작업들이 무릎의 위치, 골반의 위치, 이런 것들을, 정렬들을 잘 잡아주는 작업이 된 것 같아요. 지금은 정렬이 잘 맞고, 이 상태로 이제 인솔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대로 앉으시고요. 이제 원래 인솔이 음, 지금 완전히 붙어 있는 게 아니고 각 소재들이 기본적으로 접착만 시켜놓은 상태인데, 지금 발 모양에 맞춰서 굴곡을 만들고 어, 이제 원하는 모양을 띌 수 있게 가열을 하는 작업이에요, 지금. 음. 빼보자, 빼보자. 네. 음. 다시 한번. 음, 됐고.
네, 저 오셨어요.
바로 올려볼까? 이쪽을 다운해 보시고요. 일어났다가 다시 이대로 한 삼 분 정도 이제 굳을 때까지 좀 서 계실게요.
네. 네. 일단 그럼 좀 이 시간 있어도 되죠, 형?
음.
지금 집은 어, 어디 쪽이세요?
집은 저기 그 서부산 쪽입니다.